아린아, 알게? 알게? 오늘 병원은 이렇게 입고 갈게요. 아린이를 오전에 맡기고 가야 돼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아린이 시금치, 달걀, 오트밀, 소고기요. 일 회, 이 회 똑같은 거예요.
일주일, 일주일 지나, 일주일 지났.
통밀 또띠아. 약간 실패했지만 음. 음. 음.
너무 모르시더라고요. 심지어 저 신발 전화해줘서 지금 다른 걸 하나 사셨더라고요.
네, 크롭. 얘는 아까 그 유넷 크롭의 화이트. 얘도 유넷 크롭의 소라색. 얘는 스퀘어 넥 티셔츠. 얘는 골지 느낌. 얘는 제가 좋아하는 코발트 블루색. 이건데 약간 셔링이 뒤 옆에 들어가 있어요. 양옆에. 셔링인데 핑크로. 니트 소재. 여름에 입기 좋은 니트. 얘는 똑같은 건데 색깔은 핑크.
엄마, 나 이거 초코. 나나 먹을래.
아니.
어. 나는 안 해. 난 이거. 딸기 케이크. 맛있겠다. 나 이거 딸기 케이크 먹. 내 스타일 안에 들어갔어.
네 스타일이야.
음.
와, 엄청 잘 떨어졌다. 누나 많은 거 먹어.
삼근?
네, 매운 건 맨날 삼 분밖에 안 하시는 건데.
스테이크가 우리 게 아니 맞나 그거 아니야?
국민 이렇게 붙여서 오는구나. 순살이에요. 그리고 냉동 아보카도랑 콘 있어요. 소고기 설도인데 이걸로 구워서 아이에프에 돌려서 샐러드 해 먹을게요.
여기 이제 고기랑 밥만 한 스푼 올릴 거예요. 아린아, 김아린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오? 오? 아린이 좋아? 짜잔. 이렇게 설도, 소고기 설도 포케라고 할게요. 스리라, 스리라차 저당마요 알룰로스를 일 대 일 대 일로 넣었어요. 같이 뿌려 먹어볼게요. 엄마 먹는 거 구경해요. 알지? <laughs> 아린이 맘마 이유식 먹어볼까? 엄마 손, 응. 딱 좋네. 옳지. 음, 맛있어? <laughs> 음, 음, 맛있어. 자, 또 먹어보자. 슈, 음, 오, 음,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자, 또, 음, 맛있어요. 냠냠 맛있어요. 후루, 후루. <laughs> 옳지. 슈. 옳지. 음, 맛있다. 음, 음, 맛있다. 음. 냠냠냠냠, 냠냠냠냠. 음, 조금만. 음, 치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<laughs> 아이고, 잘 먹어.
아,
음, 그냥 역시.
걔 이상. 따로 말은.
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.
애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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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지.
<laughs> 아, 웃겨?
그 냄새가 그냥
아마도?
그러면 정민이랑 내가 한 오물오물하느니?
빡 나가는 거, 빡 치고 나가는 거는.
음, 막 이런.
여기 자갈.
나는 안 타.
그요.
나는 절대 안 타.
응.
김아리.
안녕하세요.
마그넷은
네.
여기서 하나 몰라.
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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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 아까, 엄마, 엄마, 아까, 에 머리 쿵했죠? <laughs>
지금 채끝등심도 훈연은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똑같이. 네.
전 더 좋아해요. 소를 좋아하거든요.
소가 더 맛있죠.
그렇죠. 비교가 안 되지, 돼지랑. 어, 이 냄새.
너무 좋죠.
예.
와.
이렇게 준비해드렸고요. 발사믹에 절인 양파랑 미니 양배추랑 같이 자르셔가지고 감자 퓨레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어리었다 하면 뭐.